우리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교독할게요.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자, 이게 그 유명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거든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가셨습니다. 거기에 있는 어부들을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처음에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두 형제를 부르십니다. 어, 지금과 같이 뭐 이런 시대에 누구나 다양한 직종을 선택할 수 있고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그냥 갈릴리 주변에 어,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죄다 어부입니다. 어부. 물고기를 잡아야 먹을 수 있고 물고기를 잡아야 교환을 해도 할 수 있어요. 그걸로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걸로 먹고 사는 사람인 시몬과 안드레 이 두 형제가 그물을 던지는 곳을, 곳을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뜬금없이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고요. 정말 뜬금없죠, 여러분. 요즘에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그래요? 나름대로 여기서 자신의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이를테면 그때 당시에 가장 허드렛 일이기도 하고 말 그대로 하루 벌어 하루 먹는 그런 일이 그 어부였었거든요. 요즘으로 따진다고 보세요. 여기서 공사장에서 인부 아저씨들이 이렇게 막 하고 계신데 제가 지나가다가 나를 따르시오. 내가 당신들한테 맡길 일이 있어. 이러면 그 아저씨들 뭐라 그럴까요? 벽돌 집어 던지겠지. 저한테. 뭐 이렇게 더 집어 던지지 못해도 욕은 한마디씩 하겠죠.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물을 버려, 버려두고 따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따르니라. 근데 그 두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좀 가시다가 야고보와 요한을 만나시는데 야고보와 요한도 역시 어부입니다. 그물을 던지고 있는데 이 두 사람한테도 따르라 그러니까 이 두 사람도 버려두고 따라요. 똑같은 이야기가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누가복음에도. 누가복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때 당시에 이 사람들이 그물을 던지고 그물을 깁고 있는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셨던 그 말씀, 그 순간이 어떤 순간이었냐면 우리 말씀 볼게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잡은 것이 없어요. 자, 이 사람들이 어부예요. 그때 당시에 지금 갈릴리 해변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그냥 어부야, 어부.
직업이 뭐냐 그러면 어부야. 그냥 그거 잡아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를 못 잡았어. 그럼 먹을 게 없어요. 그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형제가 둘이 나가서 평생 그걸 어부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는데 형제 둘이, 그 건장한 형제 둘이서 나가서 했는데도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어. 집에 들어가서 뭘 먹겠어요? 망연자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직종이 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내가 살고 있는 현장에서 내가 열심히 돈 벌어 먹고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현장에서 그냥 아무것도 벌이도 없고 지금 힘들다는 거야, 지금. 마치 이 코로나를 이 지나간 자영업자들하고 똑같은 거죠. 매일 아침 출근을 해서 재료를 준비하고 손질을 하고 하는데 손님이 아무도 안 와. 우리 교회에서 이 사역자들도 그렇고 자주 가는 이 낙지집이 있습니다. 낙지볶음집. 낙지볶음 되게 맛있는 데가 있는데 어딘지 아세요? 누가 지금 네 그랬어요? 어디예요? 맞아요, 저짝. 거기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교회 권사님이신데, 이 대전 어떤 교회 권사님이세요. 근데 이 권사님이 가게를 여기 차리시면서 가게가 여기 있으니까 집도 얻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장사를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마다 교회를 가는데 너무 힘들어서 교회를 자꾸 빠지게 되더래요. 그래서 아예 대전에서 출퇴근하시는 분이에요. 아예 그냥 주일은 문 안 열고 교회 안 빠지려고. 그러니까 믿음이 너무 너무 좋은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이 은혜를 자기는 잘 안다. 이러면서 이 가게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버텼어. 코로나 때도 버텼어. 근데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침에 대전에서 왔는데 이런저런 준비를 다 하고 준비했는데 건너편에 삼성전자, 뭐 현대자동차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서 나와줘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나와. 그럼 그날 하루 장사를 공치고 돌아가는 거예요. 이런 날도 있었대요. 사회적 거리가 완화가 됐어. 그래서 와, 이제 장사가 제법 되겠구나 하고 출근을 했는데 회사에서는 안 풀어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때는요, 장사 너무 안 돼가지고 너무 힘들었대. 여러분 지금 갈릴리 해변에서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가 안 잡힌 건 이거예요. 그런 사람한테 가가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런 말이 막히, 먹힙니까? 이런 말이 안 먹혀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바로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대요. 그래서 이 교회는요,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을 가졌다라고 한다는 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예수님을 따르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교회에서 많은 것들을 회복하고 많은 은혜를 주셔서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최고의 목표로 삼아야 되는 거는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내 현실이 어떻든 간에 따르는 겁니다. 사실은 믿음이 너무 좋은 사람일수록 어려움이 강력하게 닥쳐오게 되면 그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내가 믿고 있는 것은 아무리 그래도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인데 현실은 녹록치가 않아. 그런데 흔들릴 수 있다고요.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어. 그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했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따르는데 어떻게 따르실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건 좋아. 그냥 예배 열심히 드리고 그러면 될까? 뭐 그럴 수 있는데 예수님을 열심히 따르는 게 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 시몬 베드로가 아주 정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따르라 했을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볼게요. 어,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형편을 고백합니다. 예수님한테. 시몬이 대답하여 읽어보실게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세요. 아시지만 자신의 형편을 고스란히 예수님께 고백하는 거죠. 이게 신앙생활의 첫 번째입니다. 자신의 모든 걸 하나님께 아뢰는 거. 기도일 수 있죠. 기도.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잡은 것이 없지만은, 그 다음에부터 읽을게요. 시작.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예수님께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누가복음에서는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에서는 나를 따르라 직설적으로 말씀하셨지만 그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은 나를 따르라 하시기 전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야. 그물을 던져라 라고 했을 때 시몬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중에 굉장히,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고 힘든 게 있으면 사실은 기도도 안 되고 찬양도 안 되고 예배 드리는 것도 힘들어요. 그냥 내가 지금 먹고 살고 내가 힘든 거 지금 이게 진짜 문제지 다른 건 눈에 안 들어온다고요. 근데 이것조차도 하나님께 온전히 아뢰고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내 생활을 만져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물을 던지는 건 자신의 일이에요. 예수님보다 베드로가 훨씬 더 잘 하는 일이고 잘 할 줄 아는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시키신 일에 베드로가 순종해서 그 일을 따라요. 물고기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따른다고 한다는 것은 나의 상황을 하나님께, 예수님께 아뢰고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그냥 듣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겁니다. 말씀대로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오 장 사 절 보실까요? 오 장 사 절. 누가복음 오 장 사 절.
보세요. 말씀을 마치시고 읽어보실게요. 시작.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지금까지 물고기 안 잡혔어요, 여러분. 밤새도록 했는데 안 잡혔어. 내 생이 진짜 힘들어. 괴롭고 돈도 안 벌리고 힘들어. 근데 그 현장으로 다시 가래, 예수님이. 다시 가서 내 말대로 하래요. 내 말. 그냥 거기서 건져내셔가지고 다른 기분 좋은 현장으로 우리를 인도해내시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살고 있는 그 현장 그대로 다시 가래요. 가서 그냥 내 말대로 해 라고 하고 계시다고요. 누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대로 하겠다. 그리고 그물을 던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잘 따르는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잘 따른다고 한다는 건 우리 일상 가운데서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말씀 앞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말씀에 민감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런 성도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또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감동을 주실지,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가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런 신앙, 신앙생활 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다른 것 목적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 그런 교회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생애 한 분 한 분의 그 생애 내용들이 모두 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